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입니다. 오늘은 심각한 얘기는 아니고 제가 환자분들과 겪은 일들 중에 재미있는 일화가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과거에 치료한 환자 중 두 분과 큰절한 사연입니다. 처음 분은 남자분인데 다른 데가 아파서 수술하고 입원해 있었습니다. 근데 이마에 흉터가 너무 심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연을 들어보니 약 일 년 전에 술 드시고 넘어져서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찢어졌었는데 모 병원 응급실에 갔더니 그 병원 응급실에서 의료용 스테플러로 탁탁탁 찍어서 이마를 봉합했다고 합니다. 의료용 스테플러는 빠르게 봉합하기 위해서 개발된 기구로 두피나 다른 이런 몸통 넓은 부위를 봉합하는 용도입니다. 얼굴 전용이 아니어서 흉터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전쟁 중이 아니라면 얼굴을 꼬매면 안 됩니다. 당연히 상처는 큰 지네가 지나간 것처럼 아주 크게 돼 있었고요. 그나마도 이렇게 좀 벌어져서 아물어 있었고 봉합이 엉터리로 되어 있어서 매우 보기 흉했습니다. 이분은 상처가 생긴 지 거의 일 년이 되었었는데 아직도 흉했고 흉터를 줄이려고 레이저 치료를 계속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상처는 레이저 치료로는 안 된다. 흉터 부위를 성형외과적 기법으로 기술적으로 도려내고 재봉합해야 된다고 했더니 환자가 안 그래도 성형외과를 가서 흉터 제거 수술 얘기를 했었는데 비용이 약 천만 원 정도 나오고 그나마도 수술을 한 세 번 해야 어느 정도 될 가능성이 많다고 들었다고 했습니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세 번 수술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수술은 포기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제가 환자에게 너무 안타까워서 그러는데 혹시 제가 수술해주면 안 되겠냐. 나는 성형외과는 아니지만 성형외과 쪽 봉합 트레이닝을 많이 받았다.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환자는 아, 그러면 기왕이 이렇게 되고 수술도 성형외과에서는 안 받으려고 했는데 뭐 안 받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겠냐. 수술 받겠다. 그리고 내가 수술을 받고 흉터가 눈에 띄게 줄어들면 큰 절이라도 하겠다고 해서 제가 농담으로 아, 농담으로 그러지 말고 진짜 잘 되면 큰 절해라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환자가 꼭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수술이 성공적이었고요. 실밥 제거를 다 한 날에 환자에게 흉터 문제는 육 개월이 지나봐야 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환자가 어, 지금 상태가 지금 상태로도 너무 좋다. 흉터가 눈에 띄게 잘 제거되어서 너무 고맙다. 내가 정말 큰절하겠다 하고 해서 직원한테 얘기해서 만나자고 해서 만났습니다. 아, 저는 농담이었다고 하고 극구 사양을 했는데 환자가 먼저 절하는 바람에 같이 맞절을 했습니다. 사진입니다. 이게 다른 한 분은 여자 환자분이었는데 허리 통증이 심했다가 수술 후 많이 좋아진 환자였습니다. 이분은 허리가 너무 아파서 고생고생하던 분인데 수술 후에 통증이 싹 사라졌다. 너무 고마워서 큰절이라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마침 얼굴 흉터 제거하고 큰절했던 분이 이게 사건이 <laughs> 얼마 안 된 시기라서 진료실 안에 들어와 있던 직원이 얼마 전에 진짜 큰절하신 분 있어요 라고 하자 환자분이 아 그럼 저도 할래요. 저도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갑자기 땅에 엎드려서 맞절을 또 했습니다. 이 두 사건은 제가 의사생활하면서 아주 기억에 크게 남는 환자와 큰절했던 사건입니다. 다른 의사들이 아마 평생 경험하지 못했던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저에게 오는 모든 환자의 병을 다 고치진 못합니다. 완벽하게 낫게 해드린다고 장담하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동원하고 정성을 다해서 치료에 임하도록 마음을 수시로 다잡고 컨디션도 최상으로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이었습니다.